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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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한마디 하고.
여러분들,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, 어, 이거 깨면은 이번 연도, 마지막 남은 이번 연도 편해질 것 같아. 이거 깨면. 화이팅!
파이팅.
아, 떨려. 내가 이 말 안 할걸.
체중.
이 말 안 할걸.
근데 네가 체중이 안 돼서 몸무게가 체중을 실어서 해야 되는 건데. 자, 갑니다.
<laughs> 네.
점프해서, 점프해서. 체중 다 실어.
네. 하나, 둘, 셋.
와! 이야! <laughs> 와!
<laughs> 사장님.
와!
어?
대박!
사장님, 이거 말고 저거 해주시면 안 돼요?
어떤가요?
벽돌이요.
와! 다 깼네?
고맙습니다.
와!
장갑 들고 나온다. 고맙습니다.